살롱이나 문화, 지금 문화 콘텐츠를 접목을 해가지고 문화 사업을 하시는 거기도 하고,
그러니까
네네.
또 이제 인사 관련된 에이치알 관련된 사업을 좀 하시는 건데, 만약에 그런 사업을 하려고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쵸. 네. 음, 일단, 아, 그쪽 분야에 저 같은 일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그쪽 분야만 좀 해서 한번 설명, 예, 예, 있다면,
아, 경쟁자에게.
있다면, 네.
예,
어, 저 경쟁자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
저 시장이 확대가 되는 거죠, 사실은.
예. 네네. 시장이 확대가 되는
예.
음,
거고, 또 사실은 좋은 경쟁자들이 있고 더 좋은 컨텐츠를 많이 나올 수 있으면 저도 또 자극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은, 어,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깊이 있게
그래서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깊이 있게요. 예. 처음에는 넓고 얕은, 어, 예, 예, 할 수 있지만, 이제 점점 들어가서 하다 보면은 누군가를 설득시킨다는 일이 사실 굉장히 어렵잖아요.
와이드하게 해야 되지만 더군다나 감동을 또 시켜야 되는
음,
그렇죠.
상황이죠.
그래서 한두 번 정도는 아주 설득시키고 감동적으로 재미있게 청중들을 매료시킬 수 있겠지만, 그게 지속되기 위해서는 이제 그 아래쪽으로 더 넓고 깊은 이러한 것들이 바탕이 돼야 돼요.
음,
그래서, 어, 좀 많은 통찰과 고민과 그다음에 생각과 뭐 이러한 것들을 좀 하십, 하시고 난 다음에, 어, 자신을 알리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이제 저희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하셨던 문화 살롱이라는 거.
음, 음,
그러니까 조금 전 거는 인바운, 아, outbound라고 해서 이제 가서 하는 거잖아요.
네.
이제 inbound는 이제 모시고 저희가 저희 컨텐츠를, 어, 좋아하는 사람들을 모시고 하는 이러한 이제 살롱 개념의 것들을 하실 때, 어, 저희는 그, 그런 생각을 해요. 그냥 어떻게 모이시는데 대충 비슷한 연령대가 오세요. 저 때문에 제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나이가 주로 사십, 오십 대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쵸. 왜냐하면 이십, 삼십 대는 조금 더 액티브하고 활동적이고, 예, 연령대가 좀 아무래도, 그리고, 예, 눈에 잘 또 보이지도 않고, 예, 맞아요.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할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저희가 하는 이 문화살롱, 미술과 음악이 콜라보되어 있는 문화살롱에는 이제 사십, 오십 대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근데 이제 이분들도 주로 이제 연회원이셔서 거의 자, 매달 오시거든요.
음, 음, 내년으로
음,
근데 이제 이분들이 한번 오시고 나면은 주변의 분들을 데리고 오시는 거죠.
두 분, 음,
동창회도 여기서 하고, 그 다음에 아, 우리 애도 와서 들으면 좋겠다라고
음,
그쵸.
하고, 뭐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지금은 좀 이제 위아래로도 연령이 좀 넓어지기는 했는데, 그 나름대로 그 본인이 전달하고자 하는 컨텐츠의 색깔이 좀 확실히 잡혀 있을 때,
음,
음,
예, 그리고 내가 이 일하는 게 좋을 때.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놀고 싶어서 이걸 만들었다라고
음,
음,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서로 이야기도 나누고, 어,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를 컨텐츠로 만들어서 나만큼 좋아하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같이 나누다 보면은 이게, 어, 굉장히 활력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왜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음, 어, 되게 좋으시.
이 얘기 많이 하잖아요. 잘하는 일을 해야 돼요. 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요. 뭐 굉장히 어렵잖아요.
어렵죠. 그 결정하기는. 예, 예.
근데 그게 또 묘하게 교집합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있죠, 있죠. 예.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찾은 것 같아서 요즘 굉장히
음.
음.
즐겁게 음, 잘
음,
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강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계속, 왜냐면 강의는 교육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앞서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이게 이제 조금만 좀 게을리하면, 연구하고 공부하고 깊이 파는 걸 게을리하면 좀 이제 뻔한 강의가 되고, 예, 티가 나요.
티가 나죠. 예, 예.
예, 리프레시하고 리셋을 계속 시키면서 해야 되는데, 예, 요즘에 이제 귀가 또 많이 어, 좀 높아져가지고 수준들이, 어, 그러시군요.
음. 듣는 분들이 잘 아시더라고요. 제일 잘 아시더라고요. 네.
음. 그럼 잠깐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이 지속성을 위해서 그 자기 분야에 대한 통찰력을 좀 가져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게 조금 어, 기반이 됐을 때에는 기, 기업체에서 주기적으로 찾는다든지 아니면 아, 우리 모임에서는 아, 연회원은 연을 끌어놓고 여기서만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수익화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른 강사들보다는 경쟁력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또 어떻게?
음. 음. 저희 컨텐츠가 조금 유니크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는 경쟁력이 있고요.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연하게 한 모 회사에 저희 컨텐츠를 가지고 들어갔는데 이제 반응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 회사의 전국에 있는 모든 단위로 확대가 됐었어요.
음,
음,
확대가 됐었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기업 교육 쪽은요, 사실 컨텐츠만 괜찮으면 이 소문이 좀 빨리 난다라고 예, 보면
그쵸. 어.
음,
되고요.
일단 그 교육 담당자들이 다 옮겨 다니거든, 회사를.
네네. 서로 옮겨 다니고 서로 공유하고 좋은 거 소개시켜 달라고 하고 이렇기
네. 어,
음.
때문에 일단은 이제 모든 분야가 그렇겠지만 상품의 퀄리티가 좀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여기서 깨알 자랑이죠. 저희가 <laughs>
음,
그러니까.
잘하고 있다는.
이게 조합을 또 잘 시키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예술이라고 하면은 미술 작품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음악 또 작가,
네네. 같이 콜라보해서.
음,
예, 그리고 역사 같은 것도 좀 이야기 하시겠네요.
아무래도 미술사니까, 미술이니까 미술에는 모든 역사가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미술 역사? 음, 음,
그래서 그것도 자연스럽게 얘기가 나오게 되죠. 음,
그렇죠.
음,
저희 컨텐츠를 사십, 오십 대가 좋아하시는 이유가 그건 것 같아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세계사도 배우고 역사도 배우고 미술도 배우고 이렇게 배우잖아요.
맞아. 음,
근데 그게 다 단편적인 조각들이었거든요. 근데 이 미술사를 통해서 내가 배웠던 것들이 짱짱짱짱 연결된다라는 걸 느끼시게 되는 거예요.
음. 아, 이렇게 링크가 서로 연관성이 생기는 거죠.
예.
그죠?
예, 그러니까 그게 너무 재밌으신 거죠.
예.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를, 저희 컨텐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십, 오십 대 분들이고, 실제로도요, 젊으신 분들은 흥미도가 조금은 좀 덜한 것 같아요.
맞아요.
아직은 문화예술에.
어,
음.
음, 아,
물론 관심 있는 분들도 많지만.
어,
음.
사실 문화라는 게 되게 폭넓잖아요.
네.
그 꼭 미술에 국한된 것도 아니고 음악에 국한된 것도 아니고.
네.
근데 아까 미술이랑 음악이랑 연동시킨다고 그랬는데 어떤 식으로 연동시키나요?
네. 음, 예를 하나 드려드려 볼게요.
뭐, 예.
그, 혹시, 뭐, 인상주의 화가라고 들어보셨나요?
인상,
인상파.
인상, 인상파.
인상파.
네.
인상을 이렇게 쓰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laughs> 아재 개그 네, 하나 던져주셨어요.
네.
네.
<laughs>
어, 인상파라고 미술사에서 가장 혁신을 크게 이룬, 어, 사람들이고요.
그쵸.
네.
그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들이 대부분 다 인상주의 화가들이에요.
그쵸. 예, 강렬.
그래서 마네, 모네, 드가, 르누아르, 시슬리 이렇게 외우셨죠?
모네. 예. 예, 예.
마네, 모네, 드가, 르누아르 이렇게.
예.
외우지는 못했다.
<laughs> 네네.
음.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이전의 화가들과는 다른 것은, 어, 태양의 빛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거든요.
맞아요. 예, 예.
음.
음, 음,
그동안 그 전에 대부분 실내에서 그림을 똑같이 그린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 얼굴을 그리면 정말 실제랑 똑같이 그리는 게 화가들의
네.
그치. 귀족들 초상화 같은 거 그려주고, 이제.
역량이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인상파 화가들은 왜 꼭 그렇게, 그렇게 그려야 되지? 이유는 카메라가 등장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카메라가 발명된 이후로는 똑같은 그림을 그리면은 경쟁력을 잃게 되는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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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카메라에 비해서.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통찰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온다라고 했는데 에이아이와 어, 나의 두뇌가, 어, 서로 경쟁하려면 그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을 내가 해야 된다.
음, 그렇죠.
뭐 이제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인상파 화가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던져주고요.
예.
인상파 화가들은 사실 햇빛 아래서 그림을 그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 날씨가 밝은 날에는 저 나뭇잎들의 색깔이 좀 달라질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빠르게 캐치하고 싶어서 그린 사람들이 인상파 화가들이에요. 그래서 외광파, 바깥에서 빛을 따라서 그렸던 사람이라고 해서 외광파라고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인상파 화가들의 혁신에 관한 이야기와 그림들을 딱 보여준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음악 연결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들이 가장 사랑했던 저 태양들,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가장 본인에게 소중한 사람을 향해 오 나의 태양이라고 불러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자, 오늘, 어, O Sole Mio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솔레미.
라고 하면서 이제 가수분이 나오셔서 O Sole Mio를 불러주시는 거예요.
음, 아,
그 현장에서 이렇게
음,
절묘하다.
듣게 되면은 굉장히 감동이거든요.
다르,
음,
네, 이런 식으로
다르지.
그치, 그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음.
그렇다면 이 대표님께서는 어떤 책이 가장 인생에 영향을 많이 주던가요?
아, 영향이요. 네. 저는 그, 뭐, 다양한 책들 많이 보고 하는데, 사실 이제 마음에 남은 책은 그 고미숙 선생님의 호모 쿵푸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고민, 쿵푸스.
예, 호모 쿵푸스라는 책이 있는데, 쿵푸스가 한자로는 공부예요. 그래서 공부하는 인간이라는 책이고요.
아, 오,
음,
고미숙 선생님이 원래 고전 해설가신데, 예, 워낙 글을 잘 쓰시기도 하고, 고전 해석에도 탁월하신 분이세요. 근데 그분께서 쓰신, 오래전에 쓰신 책이고요. 그 글을, 그 책을 읽고서, 음, 사람은 평생 동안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어, 라는 생각을 했고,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
음,
음,
이제 그게 제 삶의 목표가 된 책이죠.
음, 재밌.
음.
한번 읽어보세요. 재밌습니다.
네. <laughs> 궁금해졌네요.
음, 글을, 글을 너무 잘 쓰셔서, 예, 호모 콩푸스라는 책 좋습니다.
음. 그 내용이 어떤 내용들이 있어요? 되게 궁금하네.
그러니까는 이제 공부하는 인간이라는 뜻인 거죠. 호모 콩푸스는 공부하는 인간.
음.
우리가 뭐 호모 뭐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사피엔스도 있고 요즘엔 포노 사피엔스라고 해서 또 휴대폰 들고 애들 태어나는
사피엔스도 있고 뭐 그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예.
애들 있어요. 예, 예.
그런 식으로. 근데 이제 고미숙 선생님의 그 논지에 의하면 인간은 공부하는 인간이다. 공부할 때 가장 즐겁고, 어, 학습할 때 가장 즐겁고,
학습하고.
음,
음, 음.
같이 학습해야 되고, 뭐 드러내면서 학습해야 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쭉 써주세요. 그래서 옛날 고전 문헌에서 다양한 자료를 찾고 찾아와서 현실, 어, 현 생활과 연결시켜서 설명도 해주시고, 어, 읽기 좋습니다.
아, 정말 좋은 책이에요.
어, 술술 읽히는 책이에요.
음,
예, 요즘에 나오는 개발서보다, 자기개발서보다 이런 책이 사실은 이 밑바탕에
음.
그렇죠. 네.
굉장히 강한 힘을 주거든요.
네네.
음.
예, 그런 책 사실 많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음,
일반적인 그냥 쉽- 쉽게 읽기는 자기계발서 한 열 권 정도 모아놓은 농축된 농밀함이라고, 어, 그
네, 그 이상이죠, 사실은.
음,
이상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네.
음.
아, 맞아.
그렇다면 그분에게서 가장 영감을 많이 받으셨을까요?
어, 뭐, 고믹스 선생님에게서도 영감을 많이 받았지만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예술가들한테 영감을 좀 많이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예, 왜냐하면 음, 네네.
뭐 사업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사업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음,
일단 사업적으로는 이제 그들의 삶을 가지고 제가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컨텐츠를 만들고 있으니까,
음,
음,
직접적인 영, 연관, 어, 연관을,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완전 직접적이네요. 음,
이제 두 번째로는 그들의 삶을 이제 깊이 있게 탐구하고 그림을 깊이 있게 바라보면서 세상을 보는 게 좀 달라지기도 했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인생에 영향을 끼친 사람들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예술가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예술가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림을 잘 그렸거든요.
아.
아, 그치.
그래서 저는 사실 제 기억에 있는 어린 순간부터 커서까지 꿈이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었어요.
음,
음,
저는 화가가 된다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제 순수 미술을 하진 않고 디자인을 하기는 했지만, 네, 그래서 어, 어머니나 아버지가 항상 뭐 그런 미술 관련된 책들을 많이 그냥 갖다가 왜 전집 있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아, 되게, 되게 즐거우셨겠다.
<laughs> 그런 것들 많이 갖다 주셨어요.
지금 말씀하시는데 즐거움이 느껴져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맨날 이렇게 펼쳐보는 거죠.
어,
그러한 익숙한 이름들을 크고 나서 이제 해외여행 가서 만나게 되고, 거기서 느끼는 감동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좀 더 공부를 하게 되고, 뭐 이러한 것들이
음, 음, 맞아요.
음,
지금 이제 제가 먹고 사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전시장도 많이 가시겠네요.
그렇죠. 많이 가죠.
아, 광화문에도 대림미술관부터 해가지고 거기 또 저기 전시장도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박물관도 많아요.
그렇죠. 음, 많죠. 네.
근데 가면 정말로 좀 딴 세상에 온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위로를 많이 받는데, 제가 이제 처음 뵀을 때도 되게 좀 흥미 내지는 아, 존경스럽다, 아, 재밌겠다 이런 느낌 받은 게, 그런 예술 작품들을 설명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거를 이제 현실 속에 내지는 기업 운영에 또
음, 네.
음,
우리 직원들의 역량 강화를 갖다 이렇게 접목을 시키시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훌륭한 일을 하시는 거죠.
네네. <laughs> 훌륭하니요.
진짜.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레이트 하시죠, 진짜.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이제 사전에 제가 이제 미팅하면서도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음.
음,
저도 일 년에 한두 번씩은 미술관 같은 데 가는데, 예,
어, 그럼요. 예.
어우, 훌륭하십니다.
가는데 아, 솔직히 좀 공허한 느낌이 좀 많이 들고 되게 멋있는 작품들도 되게 많고 그러잖아요. 근데 솔직히 이해력이 좀 안 돼서 그걸 지금 이렇게 깊이 있게 감성적으로 다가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예술작품,
좀 어려워.
네.
예술작품은 근데 그 모호함으로 이해하는 건데.
음,
음. 아니요, 근데 그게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네.
왜냐하면은 이제 뭐 유명한 작품이 왔대요. 유명한 컬렉션이 왔대요. 그래서 이제 한그란 미술관에 간단 말이에요.
음.
입장료 만 오천 원이거든요.
음.
거의.
오, 비싸요.
그렇죠?
음,
들어가요. 들어갔고 솔직히 그냥 한 바퀴 돌고 나오면 십 분 혹은 이십 분이면 다 볼 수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네.
근데 다 봤는데 나 다 돌고 나왔는데 내 마음에는 별로 감흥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만 오천 원이면은 영화를 한 편 재밌게 봤을 수도
음.
음.
있을 텐데 뭐지? 나는 왜 아무 느낌이 없지? 라고 생각하면서 역시 나는 감성이 없거나 혹은 어, 미술관은 좀 먼 사람이야 라든지 아예 또 선을 그어버리게 된단
음,
음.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한테 꼭 이런 예를 들어드리는데 우리 원장님은 술을 못 드신다고 하셨으니까 술 좋아하세요?
네.
내가 먹을 줄 아는.
아, 뭐, 오, 제일 무서운 말인데. <laughs> 혹시 소주 뭐 좋아하세요?
소주? 뭐 저는 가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가리지
네.
예.
않으세요? 그럼 맥주는 혹시 하이트와 카스를 눈 감고 마시면 구별하실 수 있으십니까?
아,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맥주는 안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 좋아는 하는데 뭐 가려 이렇게 먹어 딱
아, 좋아하시는데.
그냥 막, 막
아, 블라인드 테스트는 안 된다.
먹어서 그치 막 먹는
먹는구나, 그냥.
아, 아, <laughs> 그러시구나.
거죠. 그냥 술이니까 먹는다 이런 거죠.
<laughs> 저는 카스하고 하이트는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에, 에,
예. 근데 소주도 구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맛이 좀
어,
음,
다르다라고 하세요.
어, 그쵸. 예, 다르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그 소주를 구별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소주를 드셨습니까?
그쵸.
얼마나 즐기셨습니까?
음,
그 소주의 즐겁고 마시면 좋고 다양한 이유로 이것처럼 사실 미술도 그만큼 좀 자주 가까이 놓고 어, 먹어보고 씹어보고 뭐 이래야 나중에 갔을 때 이게 오는 거예요.
어, 아, 필링하면 즐기죠. 음, 음, 그 맛을 아는.
예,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이제 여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올 때마다 자주 한번 가시면 어, 예, 예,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겠네요.
그러다가 우연히 내 마음을 빵 치는 그림을 하나 만나실 거예요.
그치, 꽂히는 거지.
음,
음.
그 순간 이제 그 작품부터 파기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아.
예, 그 작가부터 시작해갖고 이 작가의 그림도 보고, 어, 책도 보고 하시다 보면 이제 이게 점점 점점 저변이 넓어지거든요.
음.
음,
그리고 도슨트를 들어도 도움 많이
음.
어, 그럼요.
돼.
요즘 너무 잘 되어 있죠.
꼭 들어야 돼, 도슨트는. 네, 요즘에
네.
음.
이렇게 앞에만 가도 이렇게 도슨트가 나오거든요.
네.
음,
그래서 권장사항은 오디오 가이드 삼천 원인가 하죠? 오디오 가이드 사갖고 자기 폰에다가 예, 다운받아서 이어폰으로 들으실 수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오디오 가이드 그 설명해주는 오디오 가이드 들으시던가 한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실제 도슨트가 이제 모시고 다니면서
음,
음, 재밌어요.
설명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너무 잘하세요,
음,
음, 요즘에는, 음,
요즘에는. 네, 네. 그래서 그러한 시간에 맞춰서 가시는 것도 추천입니다. 네.
음.
그게 자꾸 하시다 보면 나중에 이제 혼자 보셔도 되는 상황이 오시지.
음, 그렇죠.
음.
그게 더 좋죠.
아, 이게 그 들어야 되는구나, 그거를.
네.
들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죠.
설명. 듣고 보는 것과 그냥 그림만 보는 것과의 감흥이 틀린 건가요?
달라요.
네.
이해가 다르죠.
오,
그런데 그냥 그림 먼저 봐라.
음.
아무런 사전 지식 없이 봐라.
그 다음에 느껴지는 것을 가지고 뭐 공부해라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공부를 미리 다 하고 난 다음에 가서 봐라라고 하시는 두 부류가 계세요.
어,
근데 그건 자기 성향의 차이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사전 지식이 쫙 있어야 감동을 받는 타입이고요.
저는 안 그래요.
누군가는 먼저 딱 받고 난 다음에 찾아보시는 타입이기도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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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본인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가수 콘서트 가시면 미리 좀 노래 익혀놓고 가야지 떼창도 부르고 콩콩 뛰거든요.
알고 가는 노래가 더 재밌잖아요. 맞아요. 그거 같아요. 네. 모르는 노래 부르면 사실 관객들이 조금 반응이 덜
똑같아 사실은. 예,
그쵸, 그쵸.
하잖아요. 네.
모르니까.
음,
이게 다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방식들은.
맞아요.
네.
음,
사업도 마찬가지죠, 사실.
어, 그럼요.
사업도. 사업도 우리가 미리 이거를 감으로 하겠다라고 생각한 거하고 미리 좀 조사하고 내용을 좀 알고 파악하고 분석하고 했을 때하고는 차이가 분명히 다르거든요.
그럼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정보를 책에서뿐만이 아니라 주위에 사업하시는 분들 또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그런 정보들을 좀 이렇게 많이 예, 취득하신 다음에 선별해가지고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죠.
음. 네네. 네. 그게 바로 마케팅인 거잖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아는 그림은 훨씬 마음에 와닿고 감동이 된다면 우리의 상품을 어떻게 알려야 되지? 많이 보이게 하고 많이 노출되게 하는 거. 그래야 그 상품에 대해서 아, 내가 이 상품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구입까지, 구매까지 연결된다라는 거.
공감 가게 하고, 예. 음, 맞아요.
이렇게 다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꼭 가봐야겠네요, 다시.
네.
<laughs>
아니, 사실 내가 삼 일 전인가 혼자서 이제 마라톤을 뛰었단 말이죠.
어, 예.
근데 그때 이제 책 읽어주는 어플로 해서 무슨 책이더라?
아, 네.
무슨 책을 이렇게 읽- 들으면서 이제 뛰기 시작했는데, 원래는 이제 십 킬로미터를 딱 뛰려고
들으면서, 어,
음.
한 시간을 딱 잡고서 이제 뛰기 시작했는데 십구 킬로미터를 뛰었어요. 근데
오.
오,
두 시간 반을 뛰었어요, 제가.
<gasps>
어,
집중하느라고 좀 천천히 뛴 거죠, 사실.
어,
음.
두 시간 반을 딱 뛰면서 느낀 게, 아, 제가 이제부터 다시 이제 나이를 잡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공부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 무슨 공부를 하지 생각을 했는데,
음.
음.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미술 공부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좋죠.
그쵸. 대표님한테도 도움 많이 되시겠지.
네, 그러니까.
네네.
그런 것도.
많이 되죠.
미적인 부분.
네.
아, 굉장히 잘하시는데,
사실 뭔가 공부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막연했거든요.
음.
음,
음.
음.
아, 아무튼 저한테 도움이 좀 많이 됐습니다.
네. 이 어려운 책 선택하지 마시고요.
아, 정말 멋지십니다.
네.
그냥 에세이처럼 써있는 쉬운 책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음, 그렇지.
네.
음,
음.
왜냐하면 이제 이거 공부를 시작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일 처음 사시는 게 곰브리치의 서양미술사거든요.
그치. 음, 미술사, 뭐 이런 거.
<laughs> 예, 이렇게 두꺼운 책인데 그거는 이제 한 페이지 읽으시면 더 이상 전전이 안 되는 책이에요.
음, 그치. 음,
그래서 그건 나중에 보시고 그냥 요즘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어, 미술에 관련된 책들 에세이 종류로 쉬, 쉬운 책으로 골라서 한두 권 정도, 어, 그거는 나중에 개인적으로
어, 추천해 준다면 나중에 알겠습니다.
음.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좀 이따 이제 서점에서 뵈시겠네요. <laughs>
아, 갑자기 이렇게 마무리해갖고 당황했는데.
<laughs>
<laughs> 어, 그럼 대표님의 앞으로의 사업 계획이나 네, 개인 목표가 혹시 있다면 어, 뭐가
예.
버킷리스트 같은 거.
있을까요?
아, 네. 어, 꿈은 크게 가질수록 좋잖아요.
아, 그럼요.
네. 저는 지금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영어 공부를 하고 있고 뭐 <laughs> 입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렇죠?
아, English는 마음속에 있죠. 네, 마음속에 있죠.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지금 이제 저는 서양 미술을 공부하고 있는데 동양 미술도 굉장히 좋잖아요.
음,
그리고 사실은 아까 우리 인상주의 화가들 얘기했는데 인상주의 화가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게 어, 일본의 미술이에요.
그쵸.
아.
네.
음,
이제 우리에게는 사실 일본의 미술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어, 그 기분이 나쁘잖아요.
음, 낯설죠? 약간 또, 예, 예, 예,
왜 걔네들이 일본 그림에 영향을 받았어.
예. 예,
하지만 서양 미술사에 굉장히 획기적 영향을 끼친 게 일본 그림이에요.
맞아요. 예.
우키요에라는 판화 작품인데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도 동양의 어떤 이러한 예술에 관심들을 많이 갖고 있고요.
아,
그래서 저의 앞으로의 그 바람 내지는 버킷리스트라면 동양의 서양, 우리 한국화를 가지고 서양에 나가서 강의를 하고 싶어요.
음, 재밌.
예, 그래서
음,
음,
한국의 미, 한국의 그림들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예, 절제되어 있는지.
그쵸. 선이 독특하잖아요. 음, 맞아요.
왜냐하면 서양 사 서양 미술가들은 그 여백의 공포가 있거든요. 그래서 캔버스를 all color로 다 칠하거든요.
그쵸. 비어있으면 불안해하지.
비어있으면 불안해하거든요. 근데 동양의 그림은 그렇지 않잖아요.
응, 응, 음, 그 맞아요.
비어있는 부분 때문에 그려진 부분이 살아나는 거, 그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큰 통찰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안 되면 뭐 통역가를 쓰든 아니면 뭐 하든 해서 그런 식으로 컨텐츠를 좀 만들어서 그쪽으로 나가보는 게 이제 저의 어,
아, 음,
어.
음.
개인적이고 어, 어, 사업적인 음,
어,
어이구, 회사가 엄청
버킷리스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성장하겠네요. 국내도 먹고, 서양도 먹고. <laughs> 어.
<laughs> 배고픈데요?
<laughs> 어,
그럼 어쨌든 저희 사장마당의 공통 질문인데요. 다시 태어난다면 사업을 할 것인가? Yes or
yes,
Yes or no?
no?
와, no.
No.
어.
어,
어?
음.
어, 좀 일,
아까 고민 많이 하셨거든요. 처음에 리허설 할 때.
어.
근데 전제가 좀 있어요.
예.
음. 이 모습 그대로 태어난다면 no고요.
아, 이모
다른
지금 이
<laughs>
왜 아름다우신데?
모습이에요.
아니요, 외, 외모 말고 내가 갖고 있는 어떠한 역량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태어난다면 사실 저는 내면으로 들어가는 사람이거든요.
예. 아, 내적인 부분들.
음,
음.
음,
제 내면을 탐구하고 내면으로 들어가는 사람이어서
이제 오히려 예술을 하시는 게,
음.
그럴 수도 있다고 봐요.
음,
근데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이 따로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업을 하는 사람은 나 말고 챙겨야 할 게 굉장히 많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이해도 해야 되고 그 사람과 연대도 해야 되고 그 외에 수없이 많은 숫자적인 문제 다양한 게 고려해야 할 것들이 참 많잖아요.
예. 어, 굉장히 복합적이죠.
예.
네.
그래서 그래서 좀 약간 더 외부로 나가는 자기 에너지를 밖으로 뽑는 사람들이 조금 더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지금의 이 모습대로 태어난다면 사실 잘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또 열심히 공부하고 그러한 부분들을 충족시킬 수 있다면 사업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음,
내가 노력한 만큼 또 돌아올 때 느끼는 희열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자유도 누릴 수 있고 하니까.
네. 그래서 no인데 그런 전제가 있는 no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 아주 인상. 오늘 좀 이렇게 저희 사장마당 어렵게 초대 이제 저희가 했습니다만, 예, 소감 한마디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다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셔갖고 이런 일을 하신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시간도 내야 되고, 그쵸, 뭐 에너지도 쓰셔야 되고.
그쵸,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무언가 이런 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해주시고 계신 모습이 저는 굉장히 좀 감동적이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돈 받고 하시는 것도 아니시고.
예, 저희 각자 지금 재능 기부하는 거예요.
그니까요.
네.
그래서 이러한 분들이 많아지실수록 우리의 후배들, 그렇죠?
아,
우리의 후배들이 훨씬 더, 어, 잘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이런 좋은 채널을 많이들 보시는 게 삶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음.
듭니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좀 더 사람들이 좀 잘 살고 풍부하게 살고 가치를 가지고 살려면 우리 대표님 같은 사업들이 더 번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진짜로. 예.
음.
음.
그리고 뭐 대기업들이나 큰 기업들이 예술에 투자하고 뭐 한다고는 하지만 그것보다는 이렇게 좀 이런 교육 또 깊이 있는, 하다못해 예술 작품을 감상하면서도 감상한 게 우리 생활에서 우리의 사업에서 또 우리의 그 직장 생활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적용이
음, 깊이 있는 교육.
네네.
되는지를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연결을 시켜주는 게 굉장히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근데 그런 연결시켜주는 사업을 하시는 걸 보면 아, 이 정말 이게 더 성공하고 더 커지고 저변이 확대가 되고 산업계가
네. 음.
음.
커져야지 사실은 그 문화가 가지고 있는 국가의 힘이라든가 사회의 힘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좀 더 키웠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좀 생기고
그럼요. 네.
음.
그런 것들의 사실은 선두주자가 예,
음.
선두군요, 제가.
거의, 거의 저는 못 뵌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예.
음.
그냥 뭐 사진 강의를 하신다든가 예술 강의를 한다든가
음.
음.
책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이걸 갖다 이렇게 전문을 하시는 분은 안 계시거든요.
음, 네네.
음.
더군다나 이제 뭐 한 가지만 하시는데 음악이니 뭐 이렇게 역사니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맞아요.
네.
콜라보 돼가지고 이게 또 이게 우리 에이치알디 관련돼서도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건 쉽진 않은데, 아, 예.
음. 네. 음, 어, 제 사업에 대해서 엄청 이해를 잘하고 계시네요.
제가 또 평소에 관심이 많은 사업이라 그래서 그런, 네, 그렇게 좀 확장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면에 있어서 잔다르크 같은 분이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네. 저도 정리가 잘 됩니다. <laughs> 네.
음.
잔다르크.
아, 진짜로.
아, 어, 예,
잔다르크.
예.
어.
네, 그러면 아인아르스 이수정 대표님 모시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